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도로서 이 정치한, 이게 이제 이 정치들이야. 근데 이, 이 실제는 이 정치가 도로서만 하는 정치, 이게 되는 게 아니야. 뭐가 될까? 뭐가 될까? 응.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이게 뭐예요? 여기에 도지이정이 법치 덕치주의야. 그러면 법치주의는 뭐야? 제지이형이야. 도로서 백성을 정치를 하니까 이것들이 안 따라와 잘. 그럴 때는 형을 가하는 거야. 다스릴 제. 그러니까 형벌로서 다스린다. 이게 법치주의가 되는 거야. 맞죠? 그러니까 이거 두 개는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것들이야. 세계는. 맞죠? 어, 이게 도로서 말이야. 이 도라는 건 말이야. 어, 도로서는, 도라는 건 뭐냐면은 이 도는 우리가 말하는 윤리야. 알겠죠? 윤리로서 하니까 안 되니까 법리로 하는 거야. 맞아, 맞아. 윤리로 안 되니까 법리로 다스리는 거란 말이야. 이렇게 윤리로 정치를 했더니 안 지켜. 세금 안 내. 또 뭘 안 지킨단 말이야. 그 신호, 신호 위반 뭐 하고 다 하니까 뭐래? 법리로 해석해서 제지이형을 가하는 거야. 어, 형을 때린다 이 말이야. 그지? 그러면 형을 가해서 하는 이 정치가 지금 정치야. 알겠죠? 예, 그러니까 윤리로는 안 되니까 윤리 도덕으로는 안 먹어. 윤리 도덕이 먹히면 법이 필요 있나? 없는 거야. 그러니까 요거는 윤리로 가리키는 게 예치고 덕치야. 아, 뭐 윤리로 하니까 세금 안 내. 그래 안 그래? 할 수 없이 법치로 언제까지 납부 안 하면 압류야. 뭐 이렇게 되니까 법치가 올 수밖에. 어, 그래 안 그래? 어, 그래가지고 이게 나중에는 그냥 집이 경매가 붙기도 하고 막 난리굿이 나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근데 저거보다 더 좋은 게 뭘까? 응? 뭘까? 음. 여기에 백성들이, 응? 백성들이 백성들이 저, 이 백성들이 형을 면하고 나면은 뭐 한다고요? 형을 면하고 나면 뭐 한다고? 음. 반성을 안 한다 이 말. 그래서 이 사람들이 무치야. 아니, 형을 때려도 이 법치를 해보니까 형을 면하고 난 다음에는 창피한 줄을 몰라요. 어, 내 변호사비가 적어가지고 내 감옥 갔어, 재수 없이. 어, 내가 어, 재수가 없어서 내가 뭐 탈세가 들켰어. 뭐 이런 식이지. 어머, 내가 죄를 지은 걸 부끄러워 안 해, 유치간 사이에도. 어, 야, 내 감옥 간 거 재수 없이 갔지. 그 뭐 내가 뭐 잘못해서 꼭 가는 거 아니야. 이런 게 사회에 퍼져버린 거야. 이게 이렇게 돼. 어, 민면이 무치라는 이게 생겨버렸어. 그렇잖아. 그러니까 이것만 가지고는 법치주의가 어렵다는 거야. 그래서 뭐가 와야 되냐? 홍익인간 재세이화가 오면은 부끄러워해. 부끄러워. 아, 내가 뭐 죄를 지었다. 뭐 그때 부끄러워하게 만들어주는 거야. 알겠죠? 그 정치가 이화 정치야. 알겠죠? 그 정치가 이화 정치라는 거야. 사람들은 저게 뭐가 다른가 이러죠. 그래서 깊이 여러분들은 생각을 안 하는데, 그래서 깊이 생각해야 돼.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 뭘 주장하냐? 이 백성들이, 알겠죠? 민유치이정, 백성들이 잘못한 것을 창피하게 느끼게 하는 정치, 자기 잘못을 부끄럽게 생각하는 정치를 해야 된다. 이것이 재세이화야. 알겠죠? 이 정치를 우리가 어느 나라보다도 우리 민족이 단군이 이걸 주장한 거야. 백성을 법으로만 다스려도 안 된다. 백성을 윤리로만 다스려도 안 된다. 재세이화를 해야 된다. 널리 백성을 이롭게 해줘야 된다. 전부 도둑놈을 만들어놔 배고프게 해놓고 저 싹 다 그다가 버리고 그래 놓으면 그 도둑놈이 안 나오나? 어, 백성들이 널리 이롭게 해줘야 되는 거야. 알겠죠? 에.
음. 그래서 그러면 자연히 이렇게 돼버려. 알겠지? 아, 그러니까 이런 중국에서 나온 이런 뭐 공맹사상은, 이거는 유럽에서 나온 이런 정치 사상은, 이거는 뭐 칼제비들의 정치지. 이게 뭐요? 말이 법치지. 어? 뭐 이거 완전히 서로 땅 따먹기 아싸라 정치야. 이거를 앞으로 우리는 신정정치, 그러니까 complete democracy, 아니야, complete theocracy, 완벽한 신정주의. 지금, 지금 이란이 하는 건 democratic theocracy야. 알았지? 내가 하고자 하는 건 complete, complete theocracy. 또 다르게 말한다면 theocratic democracy. 알았죠? 민, 신정주의적 민주주의. 맞아, 맞아. 신정주의는 신정주의인데 투표는 해. 맞아, 맞아. 여러 민의를 받아들여. 좋죠? 그래서 앞으로 complete theocracy, 완벽한 신정주의가 이 지상에 올 때 세계가 통일되는 거야. 알겠죠? 음. 그래서 내가 머지않아 이 순종을 우리는 굉장히 예, 중요한데, 우리 어머니가 나를 낳았죠? 그래서 나를 낳아가지고 진주까지 피난을 갔죠? 가서 갖다 놓고 우리가 뭐에 걸려있어? 연좌제. 사상범으로 죽은 사람의 가족을 보소, 보살피면 되나 안 되나? 법적으로 걸려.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방에 들어가서, 우리 어머니는 형법에 저촉이 되고 우리, 나는 저촉이 안 돼. 애기니까. 어, 그래 안 그래? 우리는 법에 안 걸려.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는 가버리는 거야. 그래 방에 가서 문고리 잠그고 일주일 만에 돌아갔어. 그게 미국의 의사당에 있는 우리 어머니의 유언이야. 무슨 말인지 알죠? 우리 어머니가 그 사람한테 부탁한 게 그런 내용이야. 얘는 그냥 애가 아니다. 얘는 내가 이렇게 이렇게 배가지고 난 애다. 얘는 위에서 온 애다. 뭐 이런 말을 했죠? 그게 유언이야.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가지고 이 유언 때문에 내가 그 유언 사실인가 아닌가는 그 사람들이 다 봤어. 어, 내 젖먹일 때마다 몸이 나았어. 어, 그러니까 뭐 동네 소, 방네 뭐 다 알죠, 그죠? 그러니까 나는 지금도 내가 많이 해주고 고쳐주고 있잖아. 이게 그때부터 수많은 증거를 가지고 있어. 여러분이 상상할 수 없는 기적이 수십만 건이야. 나는. 알겠지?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그렇게 애를 낳고 돌아가는 거나, 애기를 열여섯 살짜리가 애를 낳아가지고 편지 쪽지 써가지고 타가소에 가서 맡기고 쓸쓸히 떠나가는 거나 무슨 이해가죠? 영원히 만날 길이 없지 자기들은. 아, 맞아 맞아. 그 열여섯 살짜리 애가 지가 난 애를 그래도 살리려고. 엄마를 원망하지 마라. 이 엄마는 니를 사랑한다. 영원히 사랑한다. 이러면서 쪽지를 구구절절히 편지를 열 장 써가지고 다 넣어놨어요. 그 열여섯 살짜리 애가 그 애도 어린애야. 걔도 어린애가 어린애를 낳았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편지를 써서 애와 영원한 이별이잖아. 그 이별을 하는데 우리 어머니 역시 나하고 이별하죠? 이별하는데 거침없이 깨끗하게 이별해버려요. 무슨지 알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가 띠로서 묶어놨어요. 그 띠로 묶어가지고 마루에 우리 어머니 방에 못 들어가게 마루바닥에 내가 있는 거야. 그리고 방에는 못 들어가지. 우리 어머니는 방문을 처음에 걸어 잠갔을까? 며칠 동안은 걸어 잠그지 않았어요. 그때 내가 기어 들어가는 거야. 기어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잡아 당겨 끄집어내지. 못 들어요. 왜냐하면 우리 어머니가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니, 진주까지 가니까 상태가 안 좋아. 그 사람들이 누가 봐도 돌아간다고 할 정도로 기진맥진된 거지. 그래 그 친정이 아닌 그 시댁에 데려놓고 그 나무 집에다 맡겨놓고 연자제니까 그래도 방에 들어가서 며칠 그 사람한테 교육을 시켜. 내 키울 사람한테 교육을 시키고 문자, 그 사람한테 문을 열지 마라. 절대 밥을 드리지 마라. 이래가지고 이제 준비해놓고 돌아와서 문 잠그고 돌아간 거예요. 무슨지 알지? 그러니까 그 어머니의 유언이. 알겠죠? 그러니까 미 의사당에 있는 거 보면 신기하죠? 그 어머니가 계수나무 그걸 들고 있지, 그 여자가. 그래서 그게 월계수나무 개자야. 우리 어머니 개자가. 식자는 심을 식자야. 성은 나라 조자야. 나라에 월계수나무를 심는다. 근데 우리 아버지는 허자야. 남정남자야. 권세권자야. 남쪽 나라의 권세의 월계수나무를 심는 것을 허락한다. 이런 걸 어머니가 받은 유언 사명이잖아. 그거를 그 사람들한테 간접적으로 이야기하고 가버린 거지. 미련 없이. 그냥 우리 어머니는 연자제 때문에 간 거야. 연자제. 왜? 어머니가 있으면은 내까지 문제가 생기는 거지. 응? 그리고 이리 갔는데 이거는 성경에 나오는 동정녀보다 더 고통스럽게 돌아가신 분이야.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이십일 세기에는 생생한 증거가 다 있는 거야. 음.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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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